샬롬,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형통한 그러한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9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의 가정 총무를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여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미라. 그런즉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예, 요셉이 애굽에 그러한 종으로 팔려갑니다. 그 애굽에 종으로 팔려갈 때 거기서 지금 보니까는 오늘 말씀 어떻게 시작됩니까? 친위 대장 보디발이 이제 그 요셉을 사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자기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이 중요한 단어 하나를 봐야 되는데요. 바로 형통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비록 요셉은 노예의 신세로 그렇게 또 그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가지만은 하나님께서 지금 2절 말씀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형통이란 말이 나오거든요. 요셉이 지금 요셉의 신세는 처량한 신세가 되었지만은 비록 그런 노예의 신세, 종의 신세는 되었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는 형통하게 되어졌다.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은 우리의 삶에 지금 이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형통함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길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게 되면은 그 사람의 인생은 형통함으로 바뀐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하신 그 인생이 형통한 인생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말씀 하나만 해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삶은 형통하게 되어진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이 형통한 자의 삶이 어떻게 펼쳐지는지 그 말씀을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 나누게 될 텐데요. 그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먼저 좀 이 질문을 먼저 해봐야 되겠죠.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형통하게 되어질 수 있을까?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형통하게 하실까? 그것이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의 삶이 형통해진다면은, 그 삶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그런 인생이 되어진다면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 되어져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형통하게 하실까? 우리 이 질문을 반드시 해봐야 되는데요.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는 그 단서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9절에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이 요셉의 고백인데요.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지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내용이죠. 요셉의 아내, 보디발의 아내가 그 요셉을 유혹하는 장면인데 요셉이 거부하는 장면이죠. 근데 여기서 이 요셉의 고백 가운데 그 요셉의 그 심정, 마음속 심중에 있는 그 깊은 뜻이 드러나는데 요셉이 뭐라고 말합니까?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자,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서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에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형통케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반드시 그것을 기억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후에 어찌 되었던지 간에 그가 어떤, 우리가 그동안에 요셉의 어떤 허물적인 그런 모습도 봤지요. 요셉의 어떤 잘못된 모습도 봤지만은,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형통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요셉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요셉이 하나님과 형통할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자, 보게 되면은요, 10절 말씀도 봅니다. 여인이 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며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자, 여기서 보게 되면요, 요셉이 여인의 그 요청, 그 보디발의 아내의 요청에 응하지 않죠. 동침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여기서 한 가지 더 봐야 됩니다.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같이 있으면서 그 유혹을 피했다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죄는요, 한 발자국만 들여놔도 언제든지 넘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죄의 근원은 싹을 잘라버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요셉의 모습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 보디발의 아내와 계속 같이 있으면서 그 동침하고자 하는 그 요구를 거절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이 인간의 본성은 악하기 때문에 그 죄의 한 발짝을 들여놓고 있으면은 언제든지 그 죄에 빠진 그 유혹의 그 현장에 있으면은 어느 순간에 넘어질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넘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현장을 떠나야죠. 그 죄의 자리에서 빠져나와야죠. 그래야만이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서 내가 유혹을 이겨내겠다? 그거 우리가 그렇게 강하지 못해요. 우리가 그렇게 본성이 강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요셉의 모습에서 우리는 반드시 그 모습을 봐야 돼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면서 죄를 두려워하고 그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죄의 현장에 머물러 있지 않는 이 요셉의 결단의 모습, 우리는 이 모습을 봐야지 이렇게 죄를 이겨낼 수 있고 그러므로 하나님과 형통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하나님께서 이 형통케 하는 사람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는 사람은요. 자, 다른 사람의 눈에도 저 사람이 하나님의 형통함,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이구나. 다른 사람의 눈에도 그 사람이 그렇게 보이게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는 것이에요. 보세요. 자, 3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자, 그의 주인이 누굽니까? 보디발이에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요셉과 함께 하심을 봤다는 거예요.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자, 형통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눈에도 이렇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형통케 되어지는 것이 보여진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형통함을 받으면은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들이 새로운 눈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무엇인데 저렇게 하나님의 저러한 복을 받고 살아갈까? 은혜를 받고 살아갈까? 비단 뭐 우리가 많은 풍성한 것을 가진 것이 아니라 지금 보세요. 요셉의 신세는 지금 아무것도 가진 거 없어요. 비천한 종의 신세예요. 노예의 신세예요. 그렇지만 이 보디발의 눈에는 이 요셉이 특별한 사람으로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가 많이 가지고 무슨 명예가 높고 귀한 사람에서 특별한 사람을 보여진 것이 아니라 뭔가 하나님의 이 형통함을 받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볼 땐 특별하게 보인다니까요. 비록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그 사람이 존귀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뭔가 틀리다. 저 사람은 우리의 보통 사람들과 뭔가 다르다. 저 사람 가운데 분명히 누군가가 있다. 저 사람은 분명히 무슨 은혜를 받고 있다. 다른 사람들의 눈에도 이렇게 보여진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형통함, 하나님으로부터 형통함을 받고 그 형통함을 누린다면은 분명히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다른 사람에게 존귀하게끔, 이렇게 존귀함을 받게끔 그렇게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자, 형통한 사람 두 번째 어떤 일이 있으면요, 그렇게 보여짐으로 인해서 자, 형통한 사람은 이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받게 되어져요. 자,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보디발이 요셉을 보면서 저 사람이 형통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었다. 자, 은혜를 입었다. 이런 표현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 형통한 사람은요, 하나님께만 은혜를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형통함을 누리는 사람은요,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받아요. 누군가 사람들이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면서 사람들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형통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형통한 사람은 항상 사람들로부터 존귀함을 받고 이렇게 은혜를 받는 모습, 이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 보여지죠. 자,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 5절의 말씀인데요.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예, 이거죠. 이거죠. 자, 이 은혜를 그 베푼 사람은요, 이렇게 형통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은 어때요? 그 형통함을 받은 그 사람 까닭에 은혜를 베푼 사람까지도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자, 누군가 우리가 만약에 형통함을 받았어요. 하나님부터 형통함을 누리고 있어서 누군가 나에게 또 우리를 존귀하게 보고 이렇게 지금 보디발처럼 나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갚아주시는가? 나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 이 형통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보시고 그 사람에게도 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이에요. 형통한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 형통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사람은 내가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것이에요. 그 사람의 나에게 베푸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통함을 누릴 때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그러한 일들이 벌어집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이 기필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이렇게 형통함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사람들로부터도 은혜를 받고 또 그 은혜 베푼 사람이 또 하나님한테 복을 받고, 그러므로 그 사람 또 더 신이 나서 더 은혜를 많이 베풀고, 이런 선순환, 이런 은혜의 순환이 계속해서 사람들과 이 은혜를 받은 하나님과 형통함을 누린 사람과 다른 사람들과 사이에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은혜의 순환, 선순환이 일어나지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요셉을 보면서 요셉이 하나님과 형통하였다. 이 말씀을 중점적으로 생각해 봤는데 어떻게 형통한 사람이 되어지는가, 우리 그 말씀 생각해 봤고요. 또 이 형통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가에 대해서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봤습니다. 꼭 깊이 있고 저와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함으로 모두가 형통한 자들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형통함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이 세상에 무서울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형통함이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과 형통한 요셉이 어떻게 하나님에게 은혜를 받게 되었는지를, 어떻게 형통하게 되었는지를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요셉이 어떻게 해서 형통한 사람이 되었는지도 우리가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죄를 미워하고 죄의 현장에 빠져있지 않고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면서 늘 신실하게 살기를 소원했던 그 요셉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기 때문에 형통하게 되어진 줄 믿습니다. 그 형통함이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하나님께 큰 은혜를 누리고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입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